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의 영상은 일본 돈이 되겠습니다. 일본 돈. 일본 돈인데 음, 액수가 아주 작은 오전짜리 일본 옛날 그 돈을 가지고 영상에 한번 올려봅니다. 지금은 뭐 사용도 안 하고 그러한 돈이 되다 보니까 에, 처음 보는 분들도 아마 마, 많으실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영상에 한번 올려봅니다. 일본을 관광을 하신 분들은 현재 사용 중인 일본 돈을 많이 이제 동전이나 많이 접했겠습니다만은 지금 이 사용도 안 하고 옛날 돈이다 보니까 또, 또한 이게 작은 액수의 이게 돈이 되다 보니까 아마 보신 분들이 많지 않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에 한번 올려봅니다. 에, 이 오전짜리의 그 발행 연도는 천구백사십사 년도가 됩니다. 천구백사십사 년도면은 칠십칠, 팔 년이 된 그러한 시간이 된 돈이 되겠습니다. 세월도 많이 흘러서 천구백사십사 년인 서기로 사십사 년도면은 칠십칠, 팔 년 된 그러한 된 돈이 되겠습니다. 그 당시는 일본서도 이 오전이라고 하면 에, 돈의 가치가 그 당시 꽤 높았겠지요. 오전이면. 그래서 앞면에 보시면은 우측엔 오전이라고 썼고 일본은행, 일본은행권, 도장 두 개는 그 은행에 이제 그 인장이 되겠죠. 두 개를 찍었습니다. 두 개를. 은행권이 아마 도장이 될 것입니다. 그래서 두 개를 찍고 좌측에는 그 칼싸움을 잘하는 그 무사 그런 장수가 말을 타고 전쟁마당에 뭐 가는 그런 장면이죠. 하여튼 말을 탄 장수의 그 모양을 이렇게 넣습니다. 판번호는 칠 번이 되겠습니다. 칠 번. 늘 말씀드리지만 이 복판에 있는 동그란 요 문양은 그 나라 이제 일본 국장이라고 합니다. 국장. 이 국장이라고 하면 이제 일본을 대표하는 그런 마크가 되겠죠.
그래서 여기요 돈에 들어가 있는 글자는 대일본 제국 인쇄국 제조라고 그렇게 썼습니다. 대일본국 인쇄국 제조. 에, 이맘때 나오는 그 일본의 돈을 보면은 돈에 큰 대자를 반드시 넣어가지고 대일본이라고 그렇게 칭합니다. 대일본, 대일본. 그런데 지금은 이제 일본국이라고 해요. 일본국이라는데 종이돈이나 동전에 보면 큰 대자를 반드시 넣, 넣습니다. 그래서 대일본이라고 이제 하는데 오전짜리에도 그렇게 큰 대자를 넣어서 대일본 제국 인쇄국 인쇄라고 했습니다. 이것이. 에, 지금도 일본 환율이 십 대 일 보시면 됩니다. 십 대 일. 우리나라 에, 천 원이면, 아니, 우리나라, 그렇지. 일본 돈 천 원이면 우리나라 만 원으로 보시면 돼요. 만 원. 그러니까 십 대 일, 환율이 십 대 일로 보시면 됩니다. 에, 뒷면에 아주 간단합니다. 이게 뭐 일본 은행권이라고 하고 또 오전 그림은 뭐 그 나라를 이제 그 대표하는 무슨 꽃이 되겠는데 정확, 정확한 건 모르겠지만 사쿠라 꽃을 아마 그려놨는지 모르겠습니다. 벚꽃. 제 나름대로 생각을 해봅니다. 에, 그래서 여기서 이제 상태는 준미사용이라고 합니다. 준미사용이면은 상태가 좋은 겁니다. 좋은 거. 미사용에 가깝다는 그런 준미사용이 되겠습니다. 준미사용이 되겠습니다. 깨끗합니다, 돈이. 늘 말씀드리지만 액수에, 액수에 이제 관계없이 지금은 또 사용도 안 하고 이제 옛날 돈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은 예, 일본, 일본을, <clears throat> 해외, 일본을 관광을 많이 하신 분도 지금 사용을 하지 않는 옛날 돈이다 보니까 아마 보시기가 힘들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 보시라고 이 영상에 한번 올려드립니다.
가지고 있는 돈이 일본 돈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. 옛날 돈이나 현재 돈이나 일본 동전이나 일본 지폐를 좀 가지고 있는데, 음, 오전짜리는 이제 처음이라서 한번 이렇게 여러분 앞에 영상에 올려드립니다. 그래서 이 돈을 부를 적에 그 뭐 구스노키 마사시게라고 그러고 그렇게 합니다. 구스노키 마사시게 오전이라고 그러네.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여러분 앞에 한번 영상에 올려드립니다. 자, 그럼 여기서 영상을 접어볼게요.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마다 다 잘 되시기를 기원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